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은 바로 의식주입니다. 그중에서 주택 문제가 최근 2, 3년 사이 가장 큰 관심사였는데요. 다가오는 대선을 앞두고 후보들의 부동산 관련 공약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영산대학교 서정렬 부동산대학원장 자리해 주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저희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담 프로에만 가끔씩 나오다가 이렇게 좀 편한 방송에 나오게 돼서 되게 저도 즐겁고요. 또 월요일 아침 즐겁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부산 시민 여러분들의 집값은 안녕하셨는지요? 많이 올라도 걱정이고 떨어져도 걱정인 게 집값인데요. 오늘 그 얘기 한번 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하셨던 점들 그리고 또 제가 궁금한 부분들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이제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르면서 대학에서도 부동산학과의 인기가 굉장히 높아졌다고 들었거든요. 어떻습니까?
네, 실제로 우리 학과도 지금 학부서부터 석사, 박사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학부 자체도 고3 학생들이 지원하는 게 아니고 저희는 성인 학습자입니다. 그러니까 어른들이 대학을 부동산 학과를 다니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아, 네.
지역의 중개사 자격증도 갖고 계신 분들 또는 부동산 개발에 관여하시는 분들 또 일반 시민들로서도 자신의 자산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저희 학과에 오셔서 학부, 석사, 박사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부산의 집값이 많이 오르거나 떨어집니다만 사실은 부동산 학과는 부산에 많지 않습니다. 저희 대학을 포함해서 4년제 대학은 한 두 곳 정도밖에 없으니까요.
아,
그만큼 희소성이 있다는 측면에서 그리고 최근에 또 우리 부산의 집값도 많이 올랐지만 집값만큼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 있는 것이 또 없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 학과에 대한 관심들을 많이 가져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부동산학과에 진학하게 되면 4년 동안 뭘 배우게 되나요, 교수님?
다른 대학에서 배우는, 다른 학과에서 배우는 거랑 동일하게 배우면서 당연히 이제 부동산이 메인이다 보니까 부동산 개발, 부동산 투자, 부동산 금융과 관련된 내용들 공부하고요.
네. 네.
그리고 우리 대학 같은 경우는 지금 지역에 있다 보니까 지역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변해가나에 대한 지역 시장 분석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특화시켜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소위 말하는 뭐 임장도 같이 나가시나요?
아, 그럼요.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이 부동산은 임장이고요.
네.
데이터로 보던 현장을 나가서 보면 소위 감이 온다고 해야 될까요?
아,
그 감을 따라서 가시면 성공했던 시장이었는데 앞으로는 이제 그런 직감도 사실은 직관 이런 것보다는 데이터에 의존해서 조금 더 분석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좀 필요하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근데 지난 진짜 한 2, 3년 동안요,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급등해도 너무 급등을 했습니다. 원래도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의 집에 대한 사랑이 엄청났는데 여기에 조급함이 더해진 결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현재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상황은 어떻고 그중에서 이제 또 부산의 상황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궁금해하실 텐데요. 작년 한 해 동안 서울의 집값이 많이 올랐을까요? 아니면 부산의 집값이 많이 올랐을까요? 답을 저는 알고 있는데요.
네.
서울의 집값이 많이 올랐다고 언론들 통해서 많이 똘똘한 한 채 얘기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아파트 가격 상승률로 보면 우리 부산 지역이 더 많이 올랐습니다.
작년의 경우를 말씀하시는 거죠?
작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작년 같은 경우는 전국 18.5% 올랐고 서울이 14.7% 정도 올랐는데요. 우리 부산 같은 경우는 19.4% 올랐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국 서울보다 더 높게 오른 곳이 우리 부산이고요. 그 전년도인 2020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상승률이 전국 서울시보다 우리가 좀 더 높았습니다. 우리 부산 같은 경우는 지금 28% 정도 올랐거든요.
네.
그러니까 재작년과 작년을 이어서 보면 가장 가격이 많이 올랐던 지역이 우리 부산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물론 이제 이건 상승률입니다. 절대 가격은 아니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문재인 대통령이 집권했던 2017년과 2021년 우리 아파트 가격을 한번 살펴봤더니 우리 부산의 2017년 아파트 가격은 3억 7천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2021년 연말 12월 말에 보니까 5억 4천으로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서울도 지금 7억 2천에서 2021년 연말에 13억으로 올랐으니까요.
네.
상당히 많이 올랐지만 그 상승률은 서울보다 우리 부산 지역이 더 많이 올랐다. 지금 수치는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항상 이렇게 통계로 보면은 그 상승률이 한 20, 30%밖에 뭐 많이 돼야 한 20%대 이렇게 나오는데 왜 집값 실제 가격으로 보면 왜 2배, 3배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상승률하고 절대 가격하고 또 평균 가격하고 좀 다른 게 있어서 그런데요.
네.
상승률로도 많이 올랐고 절대 가격으로도 상당히 많이 올랐다라는 게 이제 작년, 재작년 시장의 시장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집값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통령 선거를 이제 한 달이 채 안 남았죠. 그렇기 때문에 대선 후보들이 이 부동산 관련 공약들을 많이 내놓고 있습니다. 이건 당연히 뭐 집값 상승이 그 배경이 됐다고 봐야 되겠죠.
당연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지금 집값 상승을 불러일으켰는데 아이러니컬하게도 두 후보 모두, 양당의 두 후보 모두 공약과 관련돼서는 현재 문재인 정부와는 정반대의 공약들을 내놓고 있다는 거죠.
네.
그 공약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주택 공급이 한 축이고요. 또 다른 한 축은 종부세 완화 등의 세제 규제를 완화하겠다라는 한 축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주택 공급 측면에서 보면은 문재인 정부가 24번째 대책으로 지난 2021년 2월 4일 날 이사 대책이라는 것을 발표했죠.
네.
그러면서 서울 등 대도시권에 83만 호 정도를 공급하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재명 후보는 311만 호 공급하겠다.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250만 호 공급하겠다. 공급량으로 볼 때는 311만 호를 공급하겠다는 이재명 후보의 공급량이 더 많은데 실제 그 공급량이 실현 가능할까 여부는 조금 문제 소지가 있는 것으로 좀 얘기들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금 규제 완화라는 것이 또 한 축 크게 작용하고 있는데요.
네.
일단은 두 후보 모두 종부세 때문에 이거 내 잘못도 아닌데 집값 올랐다고 세금 내야 되냐라는 것 때문에 우리 국민들의 언성이 좀 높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공의 종부세, 다주택자에 대한 종부세 완화를 지금 공약으로 내걸고 있는데요.
그렇죠. 네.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다주택자 종부세 완화를 1년 유예하겠다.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2년 유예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면서 윤석열 후보는 여기에 덧붙여서 종부세를 전면 개편하겠다라는 얘기까지 하고 있으니까 지금 3월 9일자입니다만 대선 때 과연 국민들이 어떤 후보를 선택할지는 사실은 그 문제 때문에 그 양 후보가 여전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한 20, 30일밖에 선거를 남겨놓지 않고 있습니다만 다른 공약보다는 부동산 공약을 지속적으로 더 많이 더 센 공약들을 지금 내놓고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임대차 3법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재명 후보는 이제 현행을 유지하겠다라고 현 정부의 입장과 동일하게 표명한 반면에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임대차 3법도 시장에 문제가 많다.
정도의, 네. 네.
그래서 좀 바꾸겠다라는 지금 내용을 공약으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네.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지금 현 정부와는 다른 기조를 지금 두 후보 모두 내놓고 있는데요. 어쨌든 지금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을 살펴보면은 수도권 중심의 공급이거든요. 물론 이제 수도권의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이런 수도권 중심으로 공급하는 대책이 부산 부동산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요?
저는 부산에 거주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중앙의 얘기, 중앙의 언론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과 우리 지방 지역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 좀 온도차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지금 말씀하신 그 문제에 대해서는 서울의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 때문에 이재명 후보나 윤석열 후보나 집 많이 공급하겠다는 게 결국은 그동안 공급을 좀 등한시했던 서울 수도권 중심이거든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서울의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선호는 더 높아질 수밖에 없을 거고요. 오히려 부산 집값 오를 때 서울 쪽에서 역외 자본이 내려왔다면 이번에는 오히려 부산 집값은 떨어진다면 공급이 많은 서울의 똘똘한 한 채를 사기 위해서 우리 부산의 자본이 서울로 올라가는 기현상도 나타날 수 있다.
아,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공급 확대라는 것이 우리 부산에 좋은 것이 아니라 서울 수도권에 좋기 때문에 그건 역시도 어찌 보면 역차별 가능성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이제 우리 부산 지역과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를 내려보실 수 있을까요?
일단 과연 중앙정부가 또는 그 정부가 우리 지역에 대한 부동산의 시장 정책과 관련된 관심을 좀 갖고 계셨나 다시 엿듣고 싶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좀 아쉽게도 그것 때문에 이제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또는 부동산은 실패했다고 이재명 후보도 얘기했듯이 몇 번 벌써 큰절을 했죠.
네.
사실은 부동산 문제 때문에 고통이 많았다라고 지금 이재명 후보도 얘기했듯이 사실 그 문제 때문에 우리 지역은 역차별받는 상황이 있었고 오히려 그 29번 정도의 부동산 대책이 발표됐습니다만 대다수가 서울의 강남 또는 규제를 강화하는 쪽으로 작용을 했기 때문에 이건 역시 사실은 지방에 대한 배려가 없었다.
그렇죠. 네. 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그러면 실패한 부동산 정책이라고 이제 전제를 했을 때 개선 방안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부동산 학자시잖아요, 교수님께서는요. 학자의 입장에서는 어떤 정책이 나와야 된다고 보시나요?
결국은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의 실패를 그 정부의 실패라고 학문적으로 정의할 수가 있거든요. 정부는 시장에 개입할 수가 있습니다. 공급이 부족하면 공급을 늘릴 수도 있고 수요를 좀 촉진시킬 수도 있고 시장을 안정화시키는 것이 정부의 목표일 텐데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실패했다고 하는 것은 공급은 제한하면서 세제 등의 규제를 강화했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거든요. 결국은 우리가 그 부동산학 개론에서 얘기하는 수요와 공급, 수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수급에 맞춰서 시장을 어느 정도 좀 가격이나 이런 것들을 공급을 하거나 아니면 가격을 맞춰줬으면 안정화되는데 유리했을 텐데 그러지 못한 부분이 바로 정부의 그 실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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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규제를 강화했는데 규제 때문에 다시 가격이 오르는 규제 역설이라고 하는 미국의 선스타인 교수가 제안한 것인데요. 그런 규제 역설이 작용했던 게 바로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 그 수행 기간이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물론 이제 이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다면 대출도 많이 필요하지도 않았겠지만 어쨌든 지금 부동산이 굉장히 많이 올라 있는 상태에서 대출까지 옥죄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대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교수님?
대출 문제는 지금 얼마 전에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1.25%로 올렸죠.
네.
그 올린 배경은 한국은행이 독자적으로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만 사실은 미연준에서 미국의 연준에서 연방준비위원회에서 결국은 양적 완화를 축소하겠다. 그러니까 결국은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도 계속 금리를 올리겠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예를 들어서 집값이 너무 갑자기 많이 올라서 영끌, 패닉 바잉했던 우리 2030 젊은 세대들은 금리가 올라가면서 이 집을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원리금 상환하는데 상당히 많은 압박을 받고 있다는 측면에서 보면 이중고에 지금 시달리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역의 집값을 따라가서 사기에는 너무 많은 자본이 투입되는데 이걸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를 고민 고민하다가 마지막에 영끌했는데 금리는 오르고 가격은 떨어지는 참 이 우픈 상황이 지금 우리 서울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역에 있는 분들이 더 타격이 클 수가 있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정부의 그 부동산 정책이 얼만큼 그 국민 경제에 또 국민의 삶에 끼치는 영향이 큰지를 체감할 수 있었던 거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지금 대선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십니다. 예전에 선거하면은 이제 이념 간의 논쟁이었다면 요새 젊은 세대일수록 본인의 실익을 추구하는 성향이 굉장히 강해지면서 이 대선 결과에 따라서 누구를 뽑느냐에 따라서 이 부동산 정책도 달라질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들 지금 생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이건 역시도 이제 학교에 있으니까요. 조금은 이론적인 말씀을 덧붙이면 사실은 대선이라고 하는 것은 주택 가격에, 아파트 가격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았다는 게 학문적으로도 검증이 됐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번만큼은 예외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 정부의, 지금 현 정부의 그 부동산 정책에 대한 국민들의 판단이 있는 상황에서 양당 후보 모두 지금 대규모 주택 공급 그리고 규제 완화를 지금 외치고 있기 때문에 이념적으로 이렇게 똑같은 모양의 공약을 발표하기도 사실은 처음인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집 문제는, 주택가격 문제는 이념의 문제가 아니라 시장의 논리가 앞서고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분명 저도 단언컨대 3월 9일 이전과 이후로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는 바뀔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요.
네.
과연 그때 국민들이 누구의 손을 들어주느냐에 따라서 제가 볼 때는 그 누가 됐든 공급 확대를 얘기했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기보다는 오히려 떨어질 가능성, 조정받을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네.
그때 과연 문제는 뭐냐면 서울 수도권의 가격과 지방, 우리 부산과 같은 지역의 가격이 같이 움직일 것이냐, 제가 볼 때는 달리 움직일 것이다. 왜냐하면 서울 수도권은 주택 공급이 부족했지만 그 사이에 우리 부산은 공급량이 좀 많았다는 것, 입주 물량과 그리고 또 분양 물량도 많았다는 것이 어찌 보면 좀 분명히 3월 9일 기점으로 시장은 달라지는데 그 달라지는 방향은 좀 서로 또 서울과 수도권과 우리 부산은 지역은 좀 달리 갈 수 있다라는 걱정과 기대와 우려가 좀 교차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지금 여야 후보가 이제 비슷한 공약을 내놓고 있는 상황이지만 대선 후보들은 그렇지만 사실 국회의원들은 바뀌지 않는 거잖아요. 이런 가운데 속에서도 정책 변화가 가능하리라고 보시나요?
일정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산 공약으로 양당 후보 모두 주택 공급과 세제 규제 완화를 외치고 있습니다만 만약 이재명 후보가 <clears throat> 당선이 된다면 민주당 의원들이 180여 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민주당 후보 당선자에게 이제 뜻을 맞춰서 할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루어질 수 있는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예를 들어서 윤석열 후보가 야당의 후보가 당선이 된다. 그러면 여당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종부세라든가 이런 것들은 지방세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을 국회 논의해서 국회에서 그 위원회에서 통과시켜줘야 되는, 그리고 또 공표를 해야 되는 과정이 남아있는데 그 과정 모두가 국회를 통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여당 입장에서 볼 때는 야당 후보가 만약 당선이 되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교수님. 올해 부산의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예측해 볼 수 있을까요?
지난해 우리 부산의 부동산 시장 가격, 그다음에 부동산 시장은 연말까지는 좀 좋은 듯 하다가 연말 이후부터 거래 절벽으로 빠지면서 관망세 시장으로 지금 바뀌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우리가 제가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3월 9일까지는 그런 관망세가 좀 계속 유지될 거다. 다만 제가 언급했듯이 3월 9일 날 만약 어느 후보가 될 때 주택 공급을 다 확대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지역에 만약 주택 공급 확대라는 것이 오게 되면 그렇지 않아도 입주 물량이나 아니면 분양 물량이 많은 상태였는데 더 늘어난다면 가격은 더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재개발 사업들이 좀 양호하게 집값이 오르는 과정에서 추진됐기 때문에 대단지로 또 재개발 일반 분양분도 많았기 때문에 공급 물량이 많았고요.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 부산 집값은 서울과는 조금 달리 오르기보다는 조정받을 가능성이 좀 더 커질 것이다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부산 시민들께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전해주시죠.
우리 부산을 두고 노인과 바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거는 어찌 보면 65세 이상 인구 비중이 가장 많은 곳이 또 우리 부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활력을 갖고 도시가 성장하는 쪽으로 가려면 사실은 3월 9일 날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이 좀 달라질 수도 있을 거라고 보고요. 예를 들어서 부산의 북항 재개발이라든가 이런 원도심 재개발 측면에서 보면 사실은 부산의 앞으로의 도시 성장 또는 도시 경쟁력 확보 측면에서도 저는 북항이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원도심이 살아야 부산이 다시 사는데 그래야 부산을 떠나던 젊은 청년들도 다시 되돌아올 거고 오히려 서울에 있는 젊은 청년들이 취업하기 위해서 부산을 찾는다면 부산이 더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부산 시민들께 말씀드립니다만 우리 부산을 사랑하신다면 집값의 등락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청년이 우리 부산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부산 만들어 주실 것을 부산시에도 마찬가지로 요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리얼토크 만나봅시다. 오늘 영산대학교 서정렬 부동산대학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